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루질대마왕 윤뱅입니다. 자, 오늘은 시화방조제 지난번에 제가 영상을 키조개 포인트를 안내해드린 영상을 찍었었는데 어, 소라 포인트 그리고 박하지 포인트 이런 다른 포인트도 좀 안내해달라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자, 오늘은 소라 포인트를 안내드리기 위해서 시화방조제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도 재밌는 해루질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발! 자, 포인트에 진입해 보겠습니다. 자, 가고 있죠? 자, 요 포인트는 초반에, 극초반에 살짝 벌, 그리고 모래판길을 걸으시다가 석축을 걸으시다가 약간의 뻘을 지나가면 포인트가 나오겠습니다. 자, 지금 걸어가는 포인트 길에 이렇게 동죽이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동죽이 안 잡죠? 자, 여기도 동죽이 또 나와 있죠? 네. 아, 동죽 엄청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동죽이 또 나와 있죠? 여기도 동죽이 또 있죠? 거의 뭐 걸어다니면서 동죽만 주워도 만통. 하지만 잡지 않습니다. 일 차 포인트 작은 굴밭에는 어, 일단 없습니다. 아, 역시 해루질 방학답죠? 금어기 기간이 다 겹쳐서 잡을 게 없고, 소라는 산란을 하고 힘이 빠져서 살이 없는, 그래서 잡을 게 없는, 자, 그런 해루질 방학 시즌이 되겠습니다. 자, 소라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자, 있는지 볼까요? 자, 어? 어? 없습니다. 아, 주먹소라였는데 완전히 꽝입니다. 소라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아, 그런데 한 입이죠? 자, 한 입입니다. 작습니다. 버립니다. 자, 일 차 포인트 굴밭에서는 꽝. 자, 이 차 포인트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 포인트에 왔습니다. 아, 계속 연장 비가 쏟아져서 그런가 나와 있는 애들이 없습니다. 소라도 이제 사실 시즌이 아니죠. 예. 방학에 영상이 없어서 나왔습니다. 이게 현실이지요. 야, 소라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저 봅니다. 샤!
자, 그렇습니다. 얼마나 사이즈 나옵니다. 역시 첫바로. 우와! 자, 소라가 뒤집혀가지고 어, 아기 개들한테 공격당하고 있었어요. 아, 제가 소라를 잡은 게 아니라 구조해 줬습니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자, 여기도 아, 한입이 같아요. 아, 줄이지 못합니다. 자, 버립니다. 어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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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짢구만. 자, 그렇습니다. 얼마나 사이즈를 봅니다. 자, 그렇습니다. 줄이지는 못합니다. 에, 볼 것도 없이 작습니다. 여기도 작은 애들 보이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작은 애들 필요 없죠? 에, 안 잡아요. 먹을 것도 없죠? 지금은 사이즈가 큰 애들을 잡아도 먹을 게 별로 없을 시기이기 때문에 아, 아예 손도 대지 마. 자, 그렇습니다. 역시 물골 옆에는 소라가 있기 마련이지요. 자, 봅니다. 자, 먹을만한 사이즈 삼 지 이상짜리 나옵니다. 우와! 자, 요거 궁금하실 텐데, 자, 요게, 자, 요게 뭔지 아세요? 요거? 자, 요거. 자, 요게 상어알입니다. 상어알. 자, 시화방조제에도 상어가 삽니다. 그렇죠? 자, 그렇습니다. 한 마리 또 봅니다. 자, 이스카! 있지요? 그렇습니다. 오늘 지리는 사이즈는 영 안 나오네요. 아이고야. 아, 소라 없어요. 여러분, 방학에는 집에서 쉬세요. 소라 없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자, 발견합니다. 자, 이스카! 짠! 지릅니다. 역시. 자, 제 유튜브 채널에 글로벌 진출을 위해서, 자, 앞으로 지리는 건, 자, 외국어로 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박하지가 저기 하나 있네요. 쇽! 저, 안 보이지만 잡았죠? 예, 버립니다. 나, 음, 놔줘도 왜 안 가? 그렇지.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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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씨. 자, 오늘도 동출을 나왔는데, 자, 우리 데디형, 데디형입니다. 자, 데디형이 지나간 자리는 아무도 안 지나간 자리와 같다. 다시 보겠습니다. <laughs> 자, 없다고 하는데 제가 여기서 발견하면 어, thank you so much. 자, 좋습니다. 나옵니다. 역시 데디형 못 보죠? 자, 그렇습니다.
<laughs> 나옵니다. 이스카. 자, 글로벌 진출을 위해 영어로 하겠습니다. Oh my god, I gotta pee. 예, 없습니다. 없어요. 이런 새끼들만 보이고 다 조망만 해요. 버려요. 오, 드디어 바람이 불어줍니다. 아, 여태까지 바람이 한 점도 안 불어갖고 너무 더웠어요. 오, 콧바람 쐬러 왔는데 내 이산화탄소만 내뿜고 갑니다. 작은 거는 뭐 거의 수백 수천 마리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자, 여기도 한 입이 같이 생긴 애들 나오죠? 자, 이렇게 죽, 어이, 뭐야, 완전히 꽝입니다. 자, 오늘의 뻘은 이 정도입니다. 개뻘입니다. 자, 여기도 하나 숨어 있죠? 자, 뽑아봅니다. 쏠랑! 자, 그렇습니다. 자, 간신히 먹을 만한 사이즈. 자, 그렇습니다. 또다시 지릅니다. 아, 어이, 박하지가 뭐야, 수호하고 있어? 그러지마. 자, 그렇습니다. 지, 꽂입니다. 어. 자, 또 한 마리 발견합니다. 자, 여기 있죠? 자, 쏠랑 뽑아봅니다. 짠, 어잉? 아, 그렇지, 있지? 나이스. 자, 오져버립니다. 자, 또 한 마리 발견합니다. 자, 쏠랑 떼봅니다. 역시. 자, 지리지는 못합니다. 계속 못 지립니다. 갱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 갱을 잡아가야겠다. 오, 갱 사이즈 좋아. 오, 갱 사이즈. 자, 여러분 아시죠? 요 노란 게 갱알이에요. 지금 얘네들도 이제 해루질 방학을 맞아서 갱꽃이 핀 거죠. 갱꽃을 털었습니다. 하하하하하. 잡을 게 없어서 갱을 잡았다. 하하하하하. 저 소라를 한 마리 또 발견합니다. 쏠랑. 자, 있죠? 역시. 자, 요게 갱인데요. 여기 보시면 요 노란 것들이 갱이 산란한 알들입니다. 저런 것들이 이제 갱꽃, 소라가 저렇게 피어 있으면 이제 소라꽃이라고 부르죠. 자, 요런 거 발견하시면 개꿀. 자, 오늘 저희 최종 조과입니다. 갱 반통이랑 소라 조금 주었고요. 어, 요 정도 잡은 걸로도 오늘은 재밌게 해루질한 걸로 만족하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